<laughs> 강필형 오토바이 분수쇼, 앞뒤로 분수쇼 하실 텐데 저거 비 다 들이칠 텐데. 야, 진짜 쇠양지 되시겠다. 큰일이다. 아, 진짜 희한하다. 이래 오는 날이 장날이나. 유후, 날씨 좋다. 날씨 겁나 좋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털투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러 들어와 주신 모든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애청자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며칠 만에 라이딩이지? 와. 새로운 소식은 강릉에 확진자가 폭발하는 바람에 갑자기 거리두기 2단계로 격상이 되면서 이틀 전부터 또 장사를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하루 사이에 갑자기 코로나 확진자가 40명이 넘게 급증을 하면서, 그래서 계속 집콕하고 있었습니다. 집콕. 산책 운동하러 잠깐 나온 거 외에는 집 밖을 안 나오다가 간만에 지금 양양으로 출발해 봅니다. 심곡에서 일단은 강릉 시내로 지금 나가고 있어요. 시내로 가서 우리 형님과 동생과 함께 조인을 해서 양양으로 같이 함께 출발해 보려 합니다. 양양에 지금 가고 있는 목적지는 육개장 한 그릇 먹으러 가요. 이쪽 강원도권에서 유명한 육개장집이 있는데 육반장이라고, 네, 다들 맛있다고 그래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양양에 있는 육반장으로 향해 보려 합니다. 라이딩도 오래간만에, 육개장도 오래간만에, 맛있게 냠냠하러 가야지. 냠냠냠냠냠. 지금 현재 시간 9시 10분. 저는 눈 뜨자마자 뭔가를 먹어야 되는 타입입니다. 일어나자마자 입에 뭘 넣어야 되는데 눈 뜬 지 2시간이 지나도록 물 한 잔 마시고 아직 공복, 매우 배가 고픈 상태인데 육개장 맛있게 먹으려고. 나도 배고프고 삼순이도 배가 고프네 지금. 네, 앵꼬불이 들어왔네. 앵꼬불.
앵커블 들어오고 5, 60km 탈 수 있으니까 뭐 강릉 시내까지는 충분히 나갑니다. 자, 도심권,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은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수치들을 민감하게 체크하시죠. 저희는 한 가지 더 체크합니다. 꽃가루 지수. 그래서 봄철이 되면 황사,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못지않게 저희가 신경 쓰는 게 꽃가루를 좀 조심해야 됩니다. 크게 인체에 유해할 것 같지 않지만 알레르기 있는 사람들한테는 알레르기 반응이 굉장히, 알레르기? 알레르기라고 해도 되나? 난 그래도 옛날 사람은 아니야. 옛날 끼가 있는 사람이니까 그냥 우리 알레르기라고 했잖아. 뭐 요즘 뭐라 그러지? 알러지? 알러지? 입에 안 붙어. 아, 착착 감기지가 않아. 아무튼 알레르기. 알레르기 반응이 있기 때문에 꽃가루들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며칠 전 가게에서 퇴근을 하는데, 야간 새벽 시간에 퇴근을 하는데 그날 미세먼지 수치가 아주 맑음이었는데 퇴근을 하는데 어두울 때는 라이트 빛으로 그 앞에 잔여물들이 날아다니는 게 굉장히 많이 눈에 시야에 잘 들어오잖아요. 먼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근데 와, 먼지가 엄청 날리는 거야. 그 새벽 시간에 도로에. 야, 이게 뭔 일이야? 무슨 먼지지? 흙먼지인가? 뭔가 거의 빗줄기 수준으로 이 라이트에서 막 샥 거리는 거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봄이 온 걸 깜빡하고, 꽃가루였던 거야, 꽃가루. 아, 꽃가루가 그렇게 날렸던 거죠. 오토바이 하루 묵혀놓고 다음날 오토바이를 보면 노랗게 꽃이 펴 있어요. 노랗게. 그리고 또 꽃가루들이 단백질 같은 게 있잖아. 좀 찐득찐득거린다고? 떡 달라붙어 있어, 꽃가루는. 먼지하고는 비교가 안 되지. 약간 눌러붙는 느낌, 기름기 있는 느낌. 그런, 네, 유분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나오기 전에 꽃가루 제거하느라고 20분 걸렸어. 코로나 거리두기 2단계 되면서 장사를 제가 또 실직자가 됐습니다. 며칠 동안 실직자가 될지 아직 정확히 모르겠지만 단기 실직자가 됐습니다. 네. 아, 아우, 불법의 유혹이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씩 있어. 아우, 특히 차선 어떻게 다 지켜? 못 지켜. 아무리 법규를 생각을 하고 준법 정신으로 라이딩을 한다고 해도 차선 다 지키면서 100% 준법 운전을 하는 사람 난 없을 거라고 생각해. 나도 최대한 준법 운전을 하려고 하는데 아우, 솔직히 잘 안 돼. 야간에 조그만 동네에 있는 뭐 이렇게 신호 이런 거 아이 솔직히 무시하거든. 차가 한 명도 없는데, 사람도 한 명도 없고 차가 하나도 없는데 그런 거 어떻게 지켜. 그냥 지나가거든. 유동 인구가 많은 낮 시간에 도로 위에 있을 때는 좀 내 행동 하나로 이 전체가, 오토바이 타는 전체 사람들이 칭찬을 받을 수도 있는 부분이고, 전체 사람들이 싸잡아서 욕을 얻어먹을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쨌든 우리는 오토바이를 타면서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불법의 유혹을 받는다. 근데 어떡하냐? 사람들이 없을 때는 대부분 그냥 무시하고 쨘다. 그것도 안 하면 좋죠. 아, 근데 어떻게 안 해, 인간이. 예. 새벽 2시에 3시에 차 하나도 없어. 마을, 그냥 시골길 정말 생뚱맞은 신호야. 그러면은 그냥 가지 뭐. 아니, 근데 그것도 하지 말아야 돼. 오늘 시작부터 너무 주둥이야, 주둥이질. 워밍업, 워밍업이다 생각해야지. 워밍업, 라라라라라라, 뚜뚜뚜뚜, 따라따따따라, 빠빠라빠빠빠바, 빠라바라바빠빠, 워밍업. 네. 왜? 이따가 형제들을 만나면 썰을 풀어야 되니까. 썰을 풀어야 되니까. 풀어? 썰 풀어? 근데 이게 좀 워밍업이 돼 있어야지 술술술술 나와. 그런 게 있어요. 예. 가만히 넋놓고 있다가 뭐 얘기하려고 그러면은 단어 구사 능력도 떨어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근데 계속 쓸데없는 얘기를 자꾸 지껄여, 자꾸 나불나불대 하다 보면은 그냥 자동적으로 나오는 그런 게 좀 있어. 그러니까 나는 지금 주둥이 워밍업 중. 바이크도 워밍업을 해야 되지만, 우리는 컨텐츠를 제작하는 사람이니까. 아, 오늘 또 상쾌하게 라이더 인사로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을 해보네. 아, 달려볼게요. Let's go!
와, 바람 진짜 많이 불어. 나무 흔들리는 거 보세요. 와, 어우, 씨긴 씨다, 바람이. 잔잔자, 자잔자. 어우, 오늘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오늘 꼴값 떨면 안 돼. 오늘 딱 지지를 잘해야 돼. 괜히 학다리 지지, 막 한발 지지 이거 안 돼. 오늘 양발 지지 다 해야 돼. 딱 허벅지에 힘 딱 주고 오토바이 안 쓰러지게. 갑자기 북풍이 불던 남풍이 불던 오토바이가 자빠지지 않게끔 지지를 잘하고. 바람 많이 불어 진짜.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추월하고 싶은 마음이 다 들잖아. 누구나 들지. 이렇게 지금 차선을 합법적으로 추월하는 거는 괜찮은데, 불법적으로 추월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도 여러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왜냐하면 안전운전, 준법 운전 하시는 분들이니까. 네. 막 중앙선 침범하고 막 그런 거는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도 들지 않을 거야, 절대. 아예. 근데 저는 생각은 들어요. 하지는 않는데 생각은 막 들어. 유혹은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유혹이 있어. 어우, 바람 봐. 와, 오, 오, 오. 낮춰. 자세 낮춰. 유혹은 유혹일 뿐 실행에 옮기지 말자. 아, 야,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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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어이, 바람아! 살려줘. 너무 거세게 하지 마. 나 무서워. 나 쫄보야. 어? 바람아. 아무도 없어. 어휴, 인사 좀 드리고 와야 되겠다. 사장님께 인사 좀 드리고. 어휴, 아, 오늘 앞에 카울, 라이트 카울 장착하려고 카울 갖고 왔습니다. 라이트 카울 갖고 왔고, 그 다음 이거 헤드라이트 깨진 거, 네, 오늘 왔대요. 드디어 한 달 만에 일본에서 물건 놓은 건지 어디서 물건 놓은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본 본사로 주문을 했다고 하니까. 야, 아까 비 온다고 그랬잖아. 아, 괜히 뜯었네? 아니야, 뜯어. 씨. 아, 전기장치에 물이 갈까봐.
테이프를 붙여놨었죠. 테이핑을 해놨었는데, 자, 사장님께 인사드리러 잠깐 가볼까요? 계시나 안 계시나? 안 계시나? 계시나? 이따 오시면 인사드려야 되겠다. 형님 오시면. 엄마, 엄마, 엄마. 모자 날라가. 아줌마 조심하세요. 나 도착했는데 왜 다들 안 오시는 거야? 어? 왜 약속 시간을, 어? 빠딱빠딱 지켜야지 말이야. 어? 승질나게, 응? 응. 아니, 형님한테는 승질을 내면 안 되는구나. 뭐 형님은 늦을 수 있지만, 어? 동생, 어? 정승이 동생, 우리 집주인이라고 지금 갑질하는 거야? 늦게 와도 되는 거야? 어? 우리 심곡집 건물주, 집주인, 지금, 아씨, 나는 할 말 없지 뭐. 기다려야지. 동생이 형님한테 아무 말 못하고, 을이 갑한테 아무 말 못하지 뭐. 집주인이 천천히 오신다는데 뭐. 뭐 어떻게 해. 그쵸? 여러분, 열심히 살아가지고 갑이 되십시오. 갑이 최고입니다. 네. 갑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야. 인생 뭐 있어. 한번 태어나서 갑질도 해보고 그래야지. 맨날 어떻게 을로 살아? 근데 나는 그냥 계속 을로 살 것 같아. 별로 갑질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인생에 큰 야망도 없고, 뭔 소리를 하는지도 모르겠고, 인간들 오지는 않고, 답답하네. 헬멧이나 좀 벗자. 짜잔. 어우, 아줌마 머리. 어우. <laughs> 네, 우리 시골집 건물주 갑 집주인입니다. 집주인. 집주인이라고 갑질한다고 늦게 오고 말이야. 드디어 다 모였습니다. 모여서 이제 슬슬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 시리겠다.
괜찮습니다.
털투 말이야.
네.
이거 신발 하나 쭉 빌려줄까?
아우, 괜찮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신발 산 게 이거 먹고 오는 게 있어. 강화요. 어. 비 오면 밭에 가려고 나잖아.
야, 최고인데, 그게.
그러니까, 강화 근데.
600이 오래간만에 뽑네.
형님 빵빵! <laughs> Let's go!